자, 에코프로머티가 그동안 잘 올라오고 있다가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왜 도대체 여기서 조정을 거치고 더 이상 못 올라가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보기 위해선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주가는 지금 단기적 관점이랑 장기적 관점 모두 다 같이 볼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 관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자, 최근 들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의 반등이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시작이 에코프로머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여기서 밀리는 것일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설명을 드려왔었는데요. 자, 기존에도 보시면 올라가다가 멈췄던 부분이 여기에요. 자, 여기에서 물렸던 사람들이 지금 내가 샀던 가격까지 올라오고 수익권을 주니까 급하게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거치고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라고 하면 기존에도 여러분들이 이미 당해보셨기 때문에 여기서 공포심이 생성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기존에 여기에서 한번 갑작스럽게 블록딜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한 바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때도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자마자 블록딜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블록딜 이슈 나오기 전에 그 구간까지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블록딜을 맞았던 사람들 당연히 급하게 물량을 뱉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또다시 여기서 블록딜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도 생길 거고, 이 물량들을 어찌됐건 간에 소화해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잘 올라가지 못하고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여기 있는 물량들이 그렇게 많은 물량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갈 건데, 여기서 관점은 한 번 더 낮춘 다음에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바로 올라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문제인 거지 이 종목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번에 테슬라의 3분기 인도량이 뭐 기대 이하라고 하면서 주가가 급락을 하긴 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해서 6.4%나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23일 실적 발표까지 좀 바라봐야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지금 전기차의 판매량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이제 로보택시를 10월 10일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의 주가가 떨어졌다라고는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그동안 잘 상승을 해오다가 여기에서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고, 역시 마찬가지로 기존에 밀렸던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밀린 것 뿐이지 그렇게 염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유가 미국에 이어서 캐나다도 중국산 전기차에 100% 관세를 매기겠다, 10월부터 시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EU 역시 중국산 전기차의 최고 45.3%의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저가 공세를 해오던 중국산 전기차에 제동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전기차에는 수혜가 될 것이고 그만큼 배터리 소비량도 점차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의 주가가 지금 바닥 대비해서 이미 2배 가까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우리가 정신만 차리고 타점만 잘 잡아가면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제가 그래서 기존부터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심상치 않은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그래서 8월 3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자, 이 종목이 83,600원에 있을 때부터 심상치 않으니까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종목이 올라가면서도 여러분들이 행여나 놓칠까봐 이렇게 꾸준하게 누가 봐도 수상한 상황이다, 이거 2차전지 급등을 이끌어낼 대장주다, 못해도 여러분들이 이때 들어갔어도 50% 수익을 챙겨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종목이 어디서 조정을 거칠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13만원 구간에서 조정을 거칠 거라고 대놓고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쯤부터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따라오셨어도 정말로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는데, 자, 좋아요 수가 한 개밖에 안 눌렸어요. 기존에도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아무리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야기해도 좋아요 수가 한 개밖에 안 눌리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놓치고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을 계속 놓쳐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는 이렇게 매수 타점 나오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자, 게다가 저희 구독자분들이 혹시나 저렇게 영상을 놓쳐서 수익 기회를 놓치실까봐, 특히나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대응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 타점들을 놓칠까봐 이렇게 최종적으로 8월 29일 10시에 제가 에코프로머티 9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총 58분이 받아가셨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때만 들어가셨어도 지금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기에서 아, 밀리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이쯤 되면 그냥 차익 실현하고 나갈까, 아, 밀린다 싶으면 그냥 과감하게 수익으로 전환하고 나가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이 너무 안타깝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 놓치지 않게, 영상은 놓쳐도 수익은 놓치지 않게 제가 문자로 먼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머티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들 놓치지 않고 잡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이 타점들 나올 때마다 공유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타점들을 반드시 또 줄 거예요. 그래서 그때 타점도 놓치지 않게 제가 공유를 드릴 건데요. 지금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현재 구간 매물들 소화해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간다라고는 하지만 여기서 올라갈 때 그 상승세가 심상치 않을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데 있어서 제대로 된 거래량 터진 적이 몇 번이 없어요. 이때만 좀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기존의 거래량 터졌던 거에 비해서 그냥 단순히 이 정도 매물을 소화해내는 정도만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아직 제대로 달라붙지도 않은 상황이다. 그래서 얼마든지 추가 매수세들은 달라붙을 수 있고 여기서 얼마든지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여기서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리스크 관리도 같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블록딜.
지금 블루스벤처스에서 아직까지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이 또다시 블록딜로 내뱉는다 하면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또다시 이렇게 눌림목 만들어주고 세력들만 좋은 일을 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세력들은 이미 물량들을 여기 바닥에서부터 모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러한 흐름들을 못 보고 이러한 기회들을 놓치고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안타깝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세력들의 개미털기만 당하는데 우리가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야만 됩니까? 우리도 이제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같이 진행하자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는 시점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이 구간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장대 양봉을 만들 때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거고, 그때는 여기 20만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넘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리스크 관리도 같이 하자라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불의의 사태가 발생을 해서 주가가 떨어지게 된다, 이렇게 눌림목이 강하게 만들어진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미련 갖지 말고 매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헷갈리다 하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매도 타점들 어차피 제가 문자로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만큼은 놓치지 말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제가 문자 보내드린 타임은 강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위험을 피해 가시라고 일종의 재난 안내 문자처럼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문자 내용들 참고하셔서 매매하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 전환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머티라고 문자 한 통 남기셔가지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대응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이거 놓치신 분들은 너무 아깝단 말이에요. 이렇게 대놓고 먹으라고 주는 건데. 그래서 앞으로 또다시 이런 타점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타점들이 나오고 있는 종목 분명히 있습니다. 전 에코프로머티가 제가 생각했던 타점까지는 일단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리해서 매매하기보다는 좀 더 확실한 타점들을 보면서 매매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이런 매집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잡아가셔야 돼요. 정말로 아까운 종목들이고, 이런 종목들은 본격적 반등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2배는 올라가요. 에코프로머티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다라고 했죠. 여기서 한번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여기 18만원에서 20만원 사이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진짜로 딱 2배 되는 타점인데 세력들은 이러한 패턴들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패턴들을 보이는 그런 종목들 놓치지 않고 잡아가시라고, 놓치면 아까우니까 저희 에코프로머티 주주분들한테도 이 매집 종목들 공유 드릴 건데요. 자, 이런 종목들 매매할 때 우리가 항상 한 가지 원칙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1월 18일에 2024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자, 이 태성이라는 종목도 제가 8월 6일에 여러분들한테 이게 매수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이 9,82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딱 이때였죠. 이때 8월 6일에 추천을 드린 이후에 그 이후로 주가가 급등을 해서 무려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종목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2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010-7425-0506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가지 종목은 중국 관련주예요. 뭐 이 시점에서 무슨 중국이냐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최근에 중국의 경기 부양 정책이 나오면서 이에 따른 수혜와 그리고 다음 달이 되면은 이렇게 윤 대통령과 시진핑의 정상회담이 추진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에 따른 수혜주로 거론되는 종목인데, 자, 이런 테마랑 한번 엮이기 시작을 하면 뭐 단기간 내에 2배, 3배 올라갔던 종목도 정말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놓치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연말이 되면 항상 이 연말에 랠리가 나오는 종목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부터 잡아갈 필요가 있는데, 아무래도 미국 시장에서 이런 랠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관련주를 우리가 공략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종목은 지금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 바이오 종목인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바이오 종목들이랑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 저평가가 되었고 지금 재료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한번 터지면은 뭐 2배, 3배가 아니라 뭐 바이오는 10배까지도 가는 종목이니까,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을 공유하려고 하는 거고, 지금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것들 반드시 챙겨가야 돼요. 올해는 그래도 수익으로 전환하고 마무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는 반드시 수익으로 전환하고 원금 회복하고 그리고 그 이상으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수익과 제 채널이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